먼저 아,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금 더 낭낭한 목소리로 여러분들을 찾아뵈야 되는데 제가 목 관리를 조금 못하게 돼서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 목소리보다는 내용, 아주 좋은 내용, 하나님 말씀, 이 좋은 내용에 더 집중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큰 기쁨을 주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은 이십팔 장까지 되어져 있고 이제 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내용과 십삼 장에서 마지막 이십팔 장까지 내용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는데요. 바로 이 크게 나눠주는 그 기준은 무엇이냐면은 결국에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언급되어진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아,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어지고 어, 중풍병자 그리고 앉은뱅이 많은 기적들이 일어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고 그 성 안에 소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싫어했었던 유대인들이 당연히 다 내몰고 다 내쫓아 버리고 이제는 예수를 믿는 것을 금지하려고 하려고 할 때 오히려 그것이 도화선이 돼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더 크게 전파되어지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박해가 임하기 시작을 했는데 그것은 이 초대교회 안에 믿음의 사람이라고 우리가 꼽을 수 있는 스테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게 되는 그런 이제 일들이 있었고, 그로 말미암아 그런 박해가 일어나게 되고 흩어지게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이 흩어져서 전하게 되는데 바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유대 땅부터 시작해서 사마리아 땅으로 퍼지게 되고, 그리고 이 말씀은 사도 바울에 의해서 결국에는 땅 끝까지 이르게 되는 그런 스토리가 진행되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바로 그 부분, 이제 예루살렘에서 큰 부흥을 경험하게 되고 이제 박해를 보게 되고 이제 흩어지는 바로 그 도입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 오늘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첫째, 큰 기쁨을 주는 교회는 포기하지 않는 교회가 큰 기쁨을 주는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포기하고 싶은 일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업의 실패, 관계의 실패, 여러 가지 힘듦과 어려움들이 많아요.
내 자식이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거 이미 여러분들 다 경험을 하셨을 터예요. 그만큼 세상 살아가는 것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삶 가운데서 내가 포기를 해버리면은 아무것도 안 돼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도 않습니다. 하지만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붙들고, 그리고 사업이 망해서, 그리고 질병으로 인해서 죽음의 목전까지 갔을지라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일어서는 사람들을 보고서 우리는 새로운 희망과 소망을 얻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강연을 하러 왔고 전 세계에 강연을 하면서 가장 인기 있는 강사라고 할 수 있는 한 사람이 있는데 닉 부이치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하체가 다 절단되어, 그러니까 절단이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하체가 굉장히 작은, 아주 작은 모습으로 팔도 그렇게 해서 태어났습니다. 근데 이분이 전 세계를 다니면서 포기하고 싶었지만은 포기하지 않고 이제는 세계를 다니면서 포기하지 않을 것을 종용하고 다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교회가 바로 그래야 된다고 저는 봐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그리고 교회의 모습들이 세상에 많은 힘듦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꿋꿋이 지켜나가는 것이 바로 그 시대적 소명이고 그 시대의 바로 빛이라는 거죠. 우리는 이것을, 우리는 이것을 이미 우리 한국 교회사에서 우리는 여실히 보아왔습니다. 왜냐하면요, 일제시대에 우리나라를 침탈하고 그리고 압박하고 괴롭혔었던 그 일제 그 만행들 가운데서도 교회가 희망이었고 교회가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것을 꿋꿋이 이겨낸 것이 바로 교회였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다른 것은 몰라도 교회만은 꼭 지켜나가기를 바랬습니다. 심지어는 교회를 불태우는 그런 일들이 있었지만은 아무런 저항도 없이 그 교회 안에서 그대로 순교하는 일들도 많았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보게 되면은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여기에 그라고 표현되어지는 것은 칠 장에 바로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을 이야기합니다. 사울은 스데반이 죽임을 당한 것을 마땅히 여겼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소개를 합니다. 여기서 마땅히 여겼다라는 것은 능동적으로 그것에 동의했고 그 일에 대해서 함께 기뻐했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누구에 의해서 분위기가 스데반 죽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나도 여기에 반대를 하게 되면은 마치 안 되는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수동적인 의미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바로 그곳에서 내가 그것에 동의를 하고 스데반은 맞아 죽어야 돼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일에 대해서 기뻐했다라는 거죠.
이것을 조금 비유가 좀 안 맞을 수 있지만은 이런 거죠. 여러분 좀 많이 시장하시나요? 아직 식사 안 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어, 저도 만약에 가정을 해서 어, 배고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제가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같이 식사하러 가죠. 그럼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움직일까요? 수동적으로 움직일까요? 아, 제가 사드리는 밥은 안 드시겠다? <laughs> 아마도 능동적으로 움직이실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더 나아가서 그냥 식사가 아니라 언양불고기를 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더 기쁨이 넘쳐서 아싸 하고서 함께 동행을 하게 될 거예요. 마치 그런 것처럼 지금 이 단어의 의미가 바로 그런 거라는 거예요. 마땅히 여겼다라는 것은 사도 바울이 스데반 집사가 죽는 것을 그렇게 자기 스스로 능동적으로 그리고 그 행한 일들을 기쁘게 여겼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박해가 시작이 되어졌는데 바로 일 절 중간 그 이후 부분에 보면은 그날에 바로 그 스데반이 죽던 바로 그날부터 시작을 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기 시작을 합니다. 교회를 옥죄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스데반이 공고를 당하고 죽은 것처럼 그렇게 힘들고 어려워지고 되어져 가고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사도 외에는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다 흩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들이 단순히 박해 때문에 흩어진 거 맞기도 하지만은 이들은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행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흩으신 거예요. 흩으지 않으면은 이들은 여전히 예루살렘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셨던 그 부흥과 그리고 그 기적을 맛보고 그것에서 안주하고 만족할 수밖에 없었던 바로 그들의 모습을 이제는 흩트기 시작을 하는데 왜 흩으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바로 그 명령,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은 너희가 흩어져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박해 가운데 이들을 흩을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외에는 라고 표현하는 것은 마지막 끝까지 교회를 지키는 그 보루가 되는 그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 우리도 우리 교회 안에서도 어, 사도라고 하면은 그래도 교회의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목회자, 장로님, 그리고 권사님, 안수집사님 여러분들이 계시겠지만은 특별히 사도라고 칭함을 받는다고 해서 크게 신앙이 뛰어나거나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크게 칭찬받는 것, 물론 그것도 맞을 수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각각의 사명이라고 저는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어떠한 외부적인 압력으로 인해서 핍박이 오게 되면은 교회를 지킬 사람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준 사명이라는 거죠. 반면에 이 교회 안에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생기게 되면은 너무 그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서 교회를 떠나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보고 우리는 손가락질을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다가 무엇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흩으신 그 이유를 통해서 또 복음을 전하게 하는 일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섭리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오늘 초대교회의 일들이 바로 그렇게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바로 스데반 집사가 죽고 이 교회를 박해하는 일들이 있으니까 지금 다 흩어지고 유대 땅과 사마리아 땅으로 흩어지게 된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 절 말씀 보면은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경건한 사람이라는 것은 원어적인 의미를 살펴보게 되면은 아직 신앙적으로 믿음이 가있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스데반과 예루살렘 초대교회에서 계속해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서 이제 서서히 믿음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기 경건한 사람은 유대인들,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유대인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지키고 따라 살으려고 했었던 사람들인데 이제 점점 점점 이 교회에 나타나는 기적과 그 믿음의 행보를 바라보고서 이제 그 믿음 안에 들어오려고 했던 거예요. 이건 굉장히 놀라운 음, 부분인데요. 경건한 사람들이 울더라라고 표현되어지는데 지금 사울이라는 이 젊은 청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손에는 무엇을 가지고 움직였냐면은 산헤드린 공회원에서 내는 판결문을 가지고 명령을 가지고 각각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잡아내기 위해서 움직였다라고 삼 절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이 판결문에 대해서 부정하고 반대하고 반항하는 그 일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그 판결로 인해서 핍박받고 어려움받고 죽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는 것이 바로 그 판결에 불복종하는 거예요. 그러니 유대인이라면 산헤드린 공회원에서 결정하는 그 일들을 따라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그 따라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려놓고 이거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어려움 그리고 억울함 이걸 통해서 죽게 만들었구나, 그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진짜 믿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참 진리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경건한 사람들이라고 표현했고 이 경건한 사람들이 그렇게 안타깝게 죽음을 맞이한 바로 스데반 집사를 바로 장사 지내게 된 거예요. 장사 지낸 것까지는 큰 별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울었다는 것은 바로 산헤드린 공회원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죽여도 좋다, 그리고 박해, 박해해도 좋다라는 그 판결문에 대해서 불복종하는 모습으로 나아가는 그 행위라는 거예요. 이것을 이렇게 기록한 것은 뭐냐면은 그와 같은 박해 가운데서도 믿음의 씨앗은 계속해서 자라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핍박이 계속해서 있습니다. 하지만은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마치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처음 뭐 두 번, 세 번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처음 결혼을 하셨습니다. 근데 나는 예수를 믿었는데 예수 믿지 않은 집안에 시집을 갔어요. 결혼을 했어요. 자, 그랬더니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로 핍박을 엄청나게 오랫동안 받으면서 살아왔습니다. 포기하시는 분도 계세요. 안타깝죠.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그 신앙을 붙들고 기도하고 지금껏 지내오신 분들도 계신 줄 압니다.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포기하지만은, 포기하지 않으면은 이제 바뀌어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바뀌어주느냐? 네가 들어와서 처음에는 우리 가문이, 우리 가족이 다 망할 것 같고 죽을 것 같았었는데 이제 너 때문에 우리 집안에 살고 있구나. 우리 집안이 일어나고 있구나. 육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부분도 이제 살아나고 있구나. 우리 집안이 이제 구원의 가문이 됐구나. 이런 말들을 듣는 여러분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줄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큰 질병에 걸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근데 하나님을 붙들고 구원자이신 하나님, 이 생명 가져가도 좋지만 아직 저를 통해서 역사하실 일들이 있다면은 저에게 생명의 연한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치 히스기야가 그렇게 기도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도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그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새 소망과 새 희망으로 살려주시고 일으켜주신다는 거예요. 바로 교회의 모습이 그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보게 되면 바로 그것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그 교회를 잔멸하려고 하더라도 삼 절 말씀, 각 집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그들을 끌어다가 옥에 가둘지라도 교회를 옥에 가둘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에는 포기가 아니라 소망과 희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우리 꽃동산 교회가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는 교회가 되어서 이 지역에 그리고 우리 주위에 죽어가는 그 영혼을 포기하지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기뻐할 수 있고 더 저 천국에서도 그 한 영혼이 돌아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큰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큰 기쁨을 주는 교회에 바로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이 바로 큰 기쁨을 전해주는데 사 절 말씀 보십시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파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일 절의 맨 마지막 보게 되면은 그들이 흩어졌다라고 표현해요. 그리고 나서 연이어서 사 절 그 첫 번째 나오는 그 표현도 흩어진 그들이 바로 핍박으로 인해서 흩어진 그들, 포기하지 않았었던 바로 그들이 무엇을 한 거예요? 복음을 전한 거예요. 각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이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인데 이 복음이 전해지고 또 전해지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점점 점점 많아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여러분, 교회사에 잊을 수 없는 연도, 딱 한 연도, 특별한 연도가 한 연도가 있습니다. 삼백십삼 년인데요. 외우기 쉽죠? 네, 삼일삼 외우기 쉽죠? 근데 이 삼백십삼 년이라는 이 숫자는 우리나라 한국사를 공부하다 보면은 이것도 동일한 연도예요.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이 계시는데 바로 고구려가 낙랑군을 추출한 해가 바로 삼백십삼 년이에요. 그런데 이 삼백십삼 년이 세계 교회사로 딱 들어가게 되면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바로 밀라노 칙령이 있었던 해입니다. 밀란 칙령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뭐냐면은 그때 당시에 황제였었던 콘스탄티노프, 콘스탄티 대제가 바로 기독교를 공인한 바로 해가 삼백십삼 년이에요. 왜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냐? 복음은 흩어진 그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전달되어지고 또 전달되어졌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전달되어졌습니다. 박해는 여전히 있었지만 그 전달되어진 그 복음은 역사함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어요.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거의 모든 사람이 다 믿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옆구리를 쿡 찔러서 너 예수 믿냐? 이러면 다 믿는다고 얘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더 이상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 나라가 기독교 국가라는 것을 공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왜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바로 그 흩어진 그들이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민들레 홀씨가 바람에 날려집니다. 복음이 성령의 바람으로 말미암아 흩어지고 또 흩어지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훨훨훨훨 날아가는 거예요. 저 미국에서부터 시작해서 저 영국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복음이 날아오고 또 날아와서 조선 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평양의 대부흥운동이 일어났고 우리 한국사 이 역사를 통해서 한국 전쟁 그리고 일사후퇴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바로 복음이 또 전해져 바로 지금에 이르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다 복음이 전해졌기 때문이에요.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바람으로 복음이 날아가고 또 날아갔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오늘 본문에도 그대로 나타나는데 특별히 오늘 본문은 스테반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힘쓰고 애썼습니다. 자, 그런데 스테반은 돌에 맞아 죽게 되었습니다. 안타깝죠. 자, 그런데 스테반의 뒤를 이어서 또 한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흩어진 사람 중에 바로 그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을 지목하는데 바로 빌립이라는 사람이에요. 스테반 집사에서 이제 빌립 집사가 이제 사마리아 땅에 이르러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합니다. 믿음의 바통이 그리고 복음 전함의 바통이 이어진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지금껏 삼십여 년 동안 그렇게 해왔던 것처럼 계속해서 이 믿음의 바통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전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힘써 애써 기도하며 물질과 헌신으로 힘있게 전달했었던 이 복음의 이 능력을 스테반 집사를 통해서 이제 빌립 집사로 이어지고 그리고 그것이 이어져 이어져 우리에게 왔던 것처럼 지금 우리 세대에서 이 복음을 전했다면은 이제 주일학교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이 복음을 간직하고 이 복음의 은혜를 가지고 이제 이 지역 가운데 그리고 온 세계 가운데 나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복음을 전할 때에 교회 안에 기쁨이 넘칩니다. 교회 안에 기쁨이 넘친다는 것은 바로 우리가 기쁨이 넘친다는 것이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바로 그곳에서도 기쁨이 넘칩니다. 왜냐하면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사마리아 지형의 성에 바로 그렇게 복음이 또 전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저는 세 번째, 바로 기쁨을 주는 교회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교회가 바로 기쁨을 주는 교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빌립이 이 복음을 열심히 전했어요. 오 절 말씀입니다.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사마리아 성이라고 지정되어 있는 특별한 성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여러 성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 지역에 두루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자, 그랬더니 육 절 말씀, 무리 사마리아 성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이 바로 빌립의 말을 들었습니다. 전하니까 당연히 듣게 되죠. 그리고 행하는 표적도 보았습니다. 기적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랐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도 소리 지르면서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중풍병자, 못 걷는 사람이 낫게 되는 기쁨이 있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래야 돼요. 복음이 전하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믿지 않는 자가 믿게 되는 게 하나님의 가장 큰 역사하심이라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들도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역사함 가운데 내가 있기 때문에 나도 변화가 되고 내 주위 환경도 변화가 되는 거예요. 전혀 복음을 들어도 변할 것 같지 않는 사람이 변하게 돼요. 나을 것 같지 않은 사람이 낫게 돼요. 교회가 부흥될 것 같지 않은데 부흥하게 돼요. 여러분은 이미 많이 들어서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담임 목사님께서 교회가 참 힘들었던 시절, 초창기에 헌혈을 하셨다고 얘기를 해요. 그 피를 팔아서 이 교회가 지금까지 이어져 왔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만약에 그때 포기하고 다른 곳에 가서 부목사로 있다가 나중에 다시 해야지 라는 마음을 가지고 계셨다면은 지금의 꽃동산 교회가 있을까요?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하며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제가 듣기로는 북을 메고서 돌아다니시면서 열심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북 치면은 사람들이, 애들이 막 다 몰려왔잖아요. 그렇게 했더니 북치고 그냥 복음만 전한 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 지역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교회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하늘나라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함은 바로 이와 같은 일들을 낳게 됩니다. 여기서 보게 되면은 그 성에 큰 기쁨이 있게 되는데 바로 이 기쁨은 사람들이 나은 것에 대한 기쁨뿐만 아니라 이 복음을 전달을 받고 바로 메시아적 사역이 나타남에 대한 그 기쁨도 여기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메시아적 사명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 전하는 곳에 이와 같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기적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우리 꽃동산 교회가 큰 기쁨을 주는 교회, 이 지역과 복음이 필요한 곳에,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개인과 가정과 사업장에 늘 포기하지 않는 모습, 늘 복음을 전하는 모습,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모습으로 늘 기쁨을 주는, 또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